연예인을 사칭한 사기가 계속되는 가운데 가수 남진 씨의 소속사 직원을 사칭한 이른바 노쇼 사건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어떤 사건입니까?
창원의 한 고깃집을 운영하는 사십 대 자영업자 A씨가 지난 팔 일 한 남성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신을 가수 남진 씨의 소속사 직원이라고 소개한 이 남성, 남진 씨가 콘서트를 마무리하고 뒤풀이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서 십 일 오후 여덟 시 반경에 스무 명을 예약하고 싶다 이렇게 밝혔고요. 회사 방침상 이 예약금을 미리 보낼 수는 없고 당일에 결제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어, 자영업자 A씨 반신반의했지만 실제로 십 일에 창원에서 남진 씨의 콘서트가 있었기 때문에 이 예약 상황을 믿었다고 합니다. 이후에 가게 직원들과 함께 음식을 준비했고요. 또 남진 씨에게 줄 꽃다발과 포스터까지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튿날 이 남성이 다시 전화를 걸어서 남진 씨와 출연진을 위한 고가의 술을 준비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해요. 남성은 특정 주류업체 연락처를 알려주면서 돈을 미리 결제하고 술을 준비해달라. 그러니까 돈을 미리 결제해달라는 건 자영업자 A씨에게 부탁을 한 거죠.
예.
처음에 A씨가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남성이 무조건 가겠다 이런 말에 결국 설득당해서 무려 사백육십육만 원 상당의 고가 주류를 결제를 했고요. 술은 예약 당일 오전에 도착하기로 된 겁니다. 그런데 당일 오전 이 남성 일이 생겨서 예약을 취소하겠다 이런 문자를 남겼고요. 예, 연락은 끊어졌습니다. 당연히 술과 술값 받지 못한 거죠. 피해 사실을 뒤늦게 인지한 남성 이 A씨는 남진 씨의 공식 소속사 홈페이지를 찾아가 봤는데 관련 공지글이 있었던 겁니다. 남진 씨 콘서트 이후에 어떤 뒤풀이도 없다라는 거죠. A씨 외에도 창원과 마산 지역 여러 곳에서 유사한 피해 사례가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현재 수사를 확대한 상황입니다.
남진 씨 일 인을 대상으로 지금 여러 곳에서 사기 사건, 노쇼 사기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뿐만 아니라 다른 연예인들의 이름을 이용한 사기 사건, 전국적으로 이게 요즘에 많이 하고 있나 봐요.
관련 소식들이 끊임없이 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 송가인 씨 매니저를 사칭한 사기꾼이 회식 명목으로 소상공인에게 고가 와인 대리 구매를 요구한 후에 연락을 끊었던 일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배우 변우석 씨 매니저를 사칭한 사칭범도 회식 명목으로 자영업자들에게 접근해서 고가 상품 결제를 요구한 이후에 연락 두절한 피해를 입히기도 했습니다. 또 배우 남궁민 씨 소속사가 또 이런 목소리를 냈어요. 소속 연예인 매니저를 사칭해서 소상공인에게 접근한 뒤에 회식을 명목으로 여러 식당과 와인업체 등에서 고가의 이 주-, 물품들을 주문한 뒤에 노쇼하는 방식으로 피해를 유발한 사례를 여러 건 확인했다는 겁니다.
이 소속사 직원과 관계자 어떤 경우에도 외부의 금전이체나 물품 구매 요청하지 않는다면서요. 이런 피해 사례가 발생했을 때 즉시 경찰에 신고해달라는 당부의 메시지도 남겼습니다.
네, 한 일 분 정도 저희가 시간이 남아있긴 한데, 그럼 이제 연예인 입장에서, 아니 그리고 이렇게 노쇼 사기일지 뭐 아닐지 하는 모르는 그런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책, 그리고 정부는 어떤 대책들을 세우고 있습니까?
사실 정부의 뚜렷한 대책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목소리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 방법 일단 말씀을 드리면 대량 주문이나 단체 주문 전화를 받으면 반드시 선결제나 예약금 꼭 요구하시기 바라고요. 해당 기관의 공식 전화번호로 이런 예약을 한 사실이 맞느냐 확인 전화 하시기 바랍니다. 또 단체 주문 후에 대리 구매를 지금 요구해서 금전 피해를 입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백 퍼센트 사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전화, 그런 요청을 받았을 경우에는 즉시 일일이에 신고하셔야 됩니다. 사실 계약 체결 단계에서 법적 책임을 강화하는 어떤 제도적인 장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피해 사례들 더 이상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제도적 마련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이런 주문을 받은 업체들 입장에서도 소속사에 반드시 꼭 문의해야 되겠습니다. 그 전화 온 상대방 말고요. 홈페이지에 게시된 거요. 자, 권상희 시사문화평론가와 함께 기가 막힌 일들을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